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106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Jerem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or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가 has not been forsaken, 버림받지 않았기 때문에. Nor 또한 Judah 역시 어떻게 됐다? Has not been forsaken 되었다는 거죠. Of his God, 그의 하나님에 의해서. 요 of his God가 주다를 꾸미는 구조가 아니죠. 실제 of his God가 이 행위의 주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Of the Lord of hosts, 만군의 하나님에 의해서. Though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ir land, 그들의 땅이 was filled, 가득 찼다는 거예요. 뭐도? With sin, 죄악으로. Against the Holy One of Israel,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대적해서. Flee, 도망쳐라. Out of the midst of Babylon, 베빌론 가운데로부터 벗어나서. And 또한 deliver, 구출하라. Every man, 모든 사람인 his soul, 그의 영혼을. Be not cut off, 끊쳐지지 않게. In her iniquity, 그의 죄악으로 인해서. For 왜냐하면 this, 이것이 is a time, 때라는 거예요. Of the Lord's vengeance, 하나님의 복수의 때. He, 그가 하나님께서죠. Will render, 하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Unto her, 그녀로 하여금. A recompense, 보상을 하게, 보복을 하게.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죠. 잠깐요. 이스라엘가 아니고 여기 베빌론이죠. 예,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베빌론 제국이 has been a golden cup, 금잔이었다는 거예요. In the Lord's hand, 여호와의 손에. That 바로 하나님께서 made 하게 한 all the earth 모든 땅으로 하여금 drunken 취하게. 그리하여 the nations 그 나라들이 have drunken 만취했어요. of her wine 그녀의 포도주로 인해서. 여기 모든 세상을 얘기하는 거죠. Therefore 그러므로 the nations 그 나라들이 are mad 미쳐버렸다는 거예요. Babylon 역시 is suddenly fallen 갑작스럽게 멸망할 것이고 and destroyed 파괴될 것이라는 거예요. Howl 울부짖어라 for her 베빌론이죠. 베빌론을 위해서. Take 준비하라 balm 연고를 for her pain 그녀의 이 베빌론이죠. 의 상처를 위해서. If so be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요게 지금 한 문장이에요. 여기까지가. 이런 문장들이 이제 사람을 피곤하게 할 수 있죠. She 그녀가 베빌론이죠. May be healed 치료받게 될지 모른다. We 우리가 would have healed 고치려고 했었다. 베빌론을. But 그러나 she 베빌론은 is not healed 고쳐지지 않았다. Forsake 포기하라 her 그녀를 베빌론이죠. And 그리하여 let us 하자 go 가자는 거죠. Everyone 우리 모두가 into his own country 우리 각자의 땅으로. 왜냐하면 her judgment 그녀에 대한 심판, 그녀의가 아니에요. 그녀에 대한이에요. 베빌론에 대한 심판이 reached 다다랐기 때문에 unto heaven 하늘에 and 또한 is lifted up 들리어졌기 때문에 even 바로 to the skies 하늘까지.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brought forth 끄집어내셨다는 거예요. Our righteousness 우리의 의를 그러므로 come 오라. And 그래야 let us 하자. Declare 선포하자는 거죠. In Zion 시온성에 the work, 이 declare이 여기서는 지금 명사로 쓰였죠. 이게 object complement니까. 그렇지만 원래 동사로 보면 the work가 목적어가 되죠. Of the Lord 여호와의 일이에요. Our God 이게 동격이죠. 우리 하나님. Make 하게 하라는 거죠. Bright 이게 옷이에요. 사실은 이게 오가 아닙니다. 그냥 빛나게 하라는 거죠. The arrows 이게 O죠. 화살로 하여금 빛나게 하라는 거는 준비하라는 내용이 될 수도 있고 화살이 자기의 역할을 하게 하라는 말도 될 수 있죠. Gather 긁어 모아라 the shields 방패들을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raised up 일으키어 세우셨다. The spirit 그 영혼을 of the kings 왕들의 of the Medes 메데스의 for 왜냐하면 his device 그의 생각이 is이기 때문에 against Babylon 베빌론에 대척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메데스라고 하면 이제 결국은 이제 지금 Persia가 등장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To destroy 파괴하기 위해서 it 그것을 베빌론이죠. Because 왜 그러냐면 it 그것이 the vengeance 보복이기 때문에 of the Lord 여호와의 the vengeance of his temple 그의 전의 보복이기 때문에. Set up 세워라, 예, 들어 올려라 하고 같은 말이죠. The standard 깃발을 upon the walls of Babylon 베빌론의 성벽에 make 하게 하라. The watch 파수꾼으로 하여금 strong 강하게 set up 세워라. The watchman 파수꾼을 Prepare 준비하라. The ambushes 복병들을. For 왜냐하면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하셨다는 거예요. Both 이 양자 둘을 devised 고안하시고 and done 하셨다는 거죠. That를 하셨다는 거예요. 이 done의 목적어가 that가 되죠. 이 that가 뭔지는 이 which가 지금 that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목적어가 되겠고 he 그가 하나님이죠. Spake 말씀하셨던 이 speak의 목적어가 이 which죠. 이 which가 이 that가 되는 거고요. Against the inhabitants of Babylon. 베빌론의 거주민들에 대하여 대항해서 하셨던 그 말씀이에요. O, O, thou, 너, 너가 누구냐면 that가 역시 이 thou를 얘기해주고 있고 that가 who가 되겠고 dwellest 거주하는 upon many waters 여러 물 위에 abundant in treasures 많은 물질, 풍부한 물질과 함께 thine end 너의 종말이 is come 다가오고 있다. And 또한 the measure of thy covetousness 너의 탐욕을 저울질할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The Lord 여호와 of hosts 만군의 이게 주어가 되겠죠. Has sworn 맹세하셨다. By himself 그 스스로를 걸고 saying 말씀하시기를 surely 확실히 I will fill 가득 채울 것이다. Thee 너를 with men 사람들로 하여금 요 thee는 canyon 땅을 얘기하는 거죠. As 뭐처럼 with caterpillars 애벌레들이 우글거리는 것처럼 and 또한 they 그들이 shall lift up 들어올리게 할 것이다. A shout 외침을 collocate 해야죠. 한글은 이런 식으로 해석을 안 하죠. 뭐 소리 높여 외칠 것이다 라는 그 해석을 하겠죠. Against thee 너를 대적해서 베빌론이죠. Thee가.
He 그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Has made 만드셨다는 거예요. The earth 땅을 by his power 그의 힘으로. 또한 he 그가 하나님이죠. Has established 세우셨다는 거예요. The world 이 땅을 by his wisdom 그의 지혜로. 또한 hath 여기 지금 he가 빠져 있죠. 하나님께서 stretched out 뻗으셨다는 거죠. The heaven 하늘을, 그러니까 하늘을 펼쳐 놓으셨다는 거죠. By his understanding 그의 명철로. When 뭐뭐 한때 he 하나님께서 utters 언급하셨을 때요. 그러니까 발행하셨을 때 his voice 그의 음성을 there 유도부사네요. is 있었다는 거예요. Multitude 엄청난 무리들이 of waters 물의 in the heavens 하늘들에 and 또한 he 그가 caused 하게 했다는 거예요. The vapors 수증기로 하여금 to ascend 올라가게 from the ends 그 끝으로부터 of the earth 땅의. He 그가 하나님이죠. Makes 하셨다는 거예요. Lightning 번개로 하여금 with rain 비를 동반하게 and 또한 brings forth 가져오셨다는 거죠. The wind 바람을 out of his treasuries 그의 창고로부터. Every man 모든 사람들이 is brutish 미개하다. By his knowledge 그의 지식에 비하면. Every founder 모든 설립자들이 is confounded 당혹스럽게 된다. By the graven image 그 새긴 우상으로 인하여. For 왜냐하면 his molten image 그의 주조한 우상이 is falsehood 거짓된 것이고 and 또한 there 유도부사네요. is 뭐 하다는 거죠? No breath 숨이 없다는 거예요. In them 그들 안에는 뭐 안에? 이미지 우상 안에는.
They 그들은 우상을 얘기하는 거죠. Are vanity 헛되고 the work of errors 잘못에 의한 일, 그러니까 잘못된 일의 결과라는 거죠. In the time 그때 of their visitation 그들의 방문의 때 곧 심판의 날이라고 했죠. They 그들이 shall perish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The portion 그 몫이죠. Of Jacob, 제이콥의 몫은 is not like 이와 같지 않다는 거예요. 뭐와 them 그들과. For 왜냐하면 he 그가 하나님이죠. Is the former 이미 계셨기 때문에 of all things 그 모든 것들보다 and 또한 이스라엘가 is rod 지팡이이기 때문에 of his inheritance 그의 상속자로 상속자들의 The Lord of hosts 만군의 여호와 is his name이 그 이름이다. Thou 너는 art my battle axe 전장의 도끼이고 and weapons of war 전쟁의 무기이다. For with thee 너와 함께 will 할 것이다. I 내가 break in 깨뜨릴 것이라는 거죠. Pieces 조각조각 in the nations 그 나라들을 할 것이기 때문에 and 또한 with thee 너로 인하여 will 할 것이기 때문에 I 내가 destroy 파괴하기를 kingdoms 왕국을 and 또한 네가 will 할 것이기 때문에 너와 함께 I 내가 break 깨뜨릴 in pieces 조각조각 내서 the horse and its rider 말과 그 탄자들을 기병을 얘기하는 거죠. And 또한 with thee 너와 함께 will I 내가 break 깨뜨릴 것이다 in pieces 조각조각 내서 the chariot and its rider 전차와 그 전차병들을 함께 with thee 너로 하여금 also 또한 will 하게 할 것이라는 거야. 내가 break 깨뜨리게 in pieces 박살내게 하겠다는 거죠. Man and woman 남자와 여자를. And with thee 너와 함께 will 할 것이다. I 내가 break in 깨뜨릴 것이라는 거죠. In pieces 조각을 내서 old and young 늙은이든 젊은이든. And 또한 with thee 너로 하여금 will 하게 할 것이다. I 내가 break 깨뜨리게 in pieces 산산조각 내서 the young man and the maid 그 젊은 남자나 여자를 불구하고. I 내가 하나님이죠. will 할 것이다. Also 또한 break 깨뜨릴 것이다는 거예요. In pieces 박살나게 with thee 너와 함께 the shepherd and his flock 목자와 그의 양떼들을. And 또한 with thee 너와 함께 will 하게 할 것이다. I 내가 break 깨뜨릴 것이라는 거죠. In pieces 완전히 the husbandman and his yoke of oxen 농부와 소의 멍에를. And 또한 with thee 너로 하여금 will 하게 할 것이다. I 내가 break 깨뜨리게 in pieces 완전히 조각내서 captains and rulers 군대 장관과 그 통치자들을. And 그리하여 I 내가 will render 하게 할 것이다. unto Babylon 바빌론과 and to all the inhabitants of Chaldea 갈대아의 모든 거주민들로 하여금 all their evil 모든 그들의 악의 결과를. 그것이 어떤 거냐면 they 그들이 have done 했었던 in Zion 자이온에서 in your sight 너희가 보는 앞에서 했었던 그거와 같은 그러한 evil 악한 일들이 돌려받게 될 거라는 거죠. Saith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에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Jeremiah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